아버지는 비가 오는 날이면 꼭 낡은 낚싯대를 챙겨 집을 나서셨습니다. 저는 그게 물고기가 비 오는 날을 좋아해서 비 오는 날 낚시가 잘 되기 때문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지금 비 내리는 물가에 앉아보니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빗속으로 숨어들었던 진짜 이유를 말이죠. 그해 여름, 하늘은 늘 낮게 내려앉아 있었다. 눅눅한 습기가 장독대를 적시고 마당에 흙이 찰기를 머금을 때면 평소 소처럼 묵묵히 논의를 하시던 아버지는 하던 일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셨다. 비가 오려나 보다. 아버지는 툇마루 밑 깊숙한 곳에서 해진 천에 쌓인 낡은 낚싯대를 조심스레 꺼내셨다. 어린 나는 그 거칠고 낡은 막대기가 금방이라도 은빛 물고기를 불러낼 마법의 지팡이라도 되는 양 눈을 떼지 못한 채 아버지 곁을 맴돌았다. 마당에 빗방울이 동그란 무늬를 그리며 본격적으로 쏟아지기 시작하자 아버지는 서둘러 채비를 갖추셨다. 낡은 비옷을 꿰어 입으시던 아버지가 문득 툇마루에 쪼그려 앉아있는 나를 돌아보며 슬쩍 웃으셨다. 야야, 빗소리 들리나? 고기들이 인제 막 잠에서 깨서 입을 쩍쩍 벌리는 모양이다. 아버지는 낚싯대 끝을 매만지며 툭 던지듯 말씀하셨다. 어째, 우리 아들도 저 붕어들 세수하는 거 구경하러 갈란가? 아버지 따라가서 저녁 찬거리 좀 낚아올래? 그것은 무뚝뚝한 경상도 아버지식의 가장 다정한 초대였다. 낚시 가자는 그 한마디에 내 가슴은 세차게 방망이질 쳤다. 나는 대답 대신 얼른 내 몸짓만 한 커다란 우산을 집어들고는 아버지 바짓가랑이 옆으로 바짝 다가섰다. 가자, 비 안 맞게 우산 꼭 붙들고. 아버지는 내 머리를 투박한 손으로 한번 쓱 문지르셨다. 비옷에서 나는 쿰쿰한 고무 냄새와 아버지의 든든한 등 뒤로 쏟아지는 빗줄기. 우리는 그렇게 빗소리를 장단 삼아 제너머 소류지로 향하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동행을 시작했다. 아버지의 비옷은 오랜 세월 비바람을 견뎌온 탓에 군데군데 해져 있었고, 그 비옷에선 쿰쿰한 흙냄새와 지나온 세월의 냄새가 섞여났다. 비옷 소매 밖으로 나온 아버지의 투박한 손은 이미 빗물에 젖어 번들거리고 있었다. 반면 나는 커다란 우산 속에 쏙 들어가 있었다. 어린 내 몸집에 비해 너무 커서 자꾸만 뒤로 넘어가는 우산을 두 손으로 꼭 움켜쥔 채 나는 아버지의 젖은 바짓가랑이 곁에 바짝 붙어 걸었다.
아버지의 비옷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내 우산 위로 둑, 둑 소리를 내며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지붕 아래 함께 있는 것만 같았다. 질척이는 논둑길을 걸으며 내가 물었다. 아버지, 비 오는데 왜 꼭 지금 가요? 아버지 옷 다 젖잖아요. 아버지는 뒤를 돌아보며 슬쩍 웃으셨다. 비옷 모자 끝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던 빗방울 하나가 아버지의 콧등을 타고 툭 떨어졌다. 얘야, 낚시는 비가 와야 진짜 백이란다. 고기들도 이 시원한 빗줄기가 반가워서 입을 쩍쩍 벌리고 기다리고 있거든. 지금 안 가면 그놈들 다 다시 잠들러 가버려. 나는 그 말씀을 철석같이 믿었다. 빗물에 젖어 무거워진 바지 때문에 걸음이 더뎌지면서도 아버지는 연신 뒤를 돌아보며 내 우산이 비뚤어지지는 않았는지, 내가 진흙탕에 미끄러지지는 않는지 살피셨다. 비옷을 입은 아버지의 넓은 등은 비바람을 막아주는 든든한 벽이었고 그 곁을 따르는 나의 발걸음은 비오는 날의 눅눅함마저 잊게 할 만큼 설레고 정겨웠다. 우리는 그렇게 빗소리를 장단 삼아 제 너머 소류지로 향했다. 빗속에서 아버지가 낚아 올린 손바닥만한 붕어 열댓 마리가 양은 냄비 속에서 파닥거리는 소리는 그날 저녁 우리 집 식탁이 풍성해질 거라는 예고였다. 어머니가 물을 썰어 넣고 짭조름하게 졸여낸 붕어 조림은 비린내조차 달콤했다. 나에게 비는 곧 축제였고 아버지는 그 축제를 주관하는 마법사였다. 방학이 시작되면 나는 나만의 마법 지팡이를 만들기 위해 뒷산 대나무 숲으로 달려갔다. 친구인 철이와 순돌이도 각자의 칼을 들고 모였다. 우리는 가장 곱고 단단하며 마디가 촘촘한 대나무를 골라내는 일에 온 신경을 곤두세웠다. 야, 내 거 봐라. 이건 대왕붕어도 견딜 만큼 튼튼해. 웃기지 마. 내 건 유연해서 입질이 금방 올걸. 하지만 좋은 대나무를 베어왔다고 해서 당장 낚시를 갈 수 있는 건 아니었다. 낚싯대 하나를 완성하는 데는 좋기 사흘 밤낮의 정성이 필요했다. 우리는 갓 베어낸 대나무의 마디를 정성스럽게 다듬은 뒤 마당가 듬직한 감나무 가지에 돌을 달고 거꾸로 매달았다.
햇볕과 바람이 대나무 속 진액을 골고루 말려주기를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이었다. 진액이 어느 정도 빠지면 마지막 관문이 남았다. 저녁 무렵 소죽을 끓이는 아궁이 앞에 쪼그리고 앉아 불을 쬐는 일이었다. 이글거리는 아궁이 불길 위로 대나무를 살살 돌려가며 열을 가하면 대나무는 유연하게 몸을 숙였다. 그때 휘어진 마디를 지그시 눌러 바로잡는 과정은 경건하기까지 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라. 너무 구우면 대나무가 수수깡처럼 부러져 버린다. 소죽 끓이는 구수한 냄새를 맡으며 아궁이 불빛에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를 때까지 대나무를 만지작거렸다. 그렇게 사흘을 꼬박 매달려야 비로소 손에 착 감기는 단단한 낚싯대가 탄생했다. 하지만 낚싯대만 있다고 고기를 잡을 수는 없는 법. 이제 활용점정을 찍을 마지막 관문이 남았다. 나는 바지 주머니 속에서 짤랑거리는 동전 몇 개를 꺼내 손바닥이 축축해지도록 움켜쥐고 마을 어귀 문방구로 다름박질 쳤다. 당시 문방구 유리창에는 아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온갖 보물들이 가득했지만 낚시꾼을 자처하는 우리에게 최고의 보물은 단연 묶음 낚시 세트였다. 아지매, 여기 제일 잘 낚이는 놈으로 하나 주이소. 단돈 몇 원에 팔던 그 세트 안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었다. 가늘지만 질긴 낚싯줄에 빨간색과 노란색이 섞인 앙증맞은 막대찌, 그 아래로 조그만 납덩이 추가 달려 있었고 맨 끝에는 날카로운 금빛 바늘이 영롱하게 빛나고 있었다. 줄이 엉키지 않게 종이판에 정성스럽게 감겨있는 그 묶음 세트를 손에 넣는 순간 나는 이미 온 동네 붕어를 다 잡은 강태공이라도 되냥 어깨가 으쓱해졌다. 조심스럽게 종이판에서 줄을 풀어내어 사흘간 정성껏 만든 대나무 끝단에 단단히 묶어내면 드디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의 무기가 완성되는 것이다. 야, 내 찌 좀 봐라. 이건 물속에 들어가면 불꽃처럼 보일걸. 내 건 바늘이 두 개다. 한 번에 두 마리씩 잡아버릴 거야. 완성된 대나무 낚싯대를 어깨에 메고 소류지로 향하는 우리들의 발걸음은 위풍당당했다. 낚싯대 끝에 매달린 찌와 추가 찰랑거리며 내는 소리는 그 어떤 행진곡보다 경쾌했다. 소류지에 옹기종기 모여 앉으면 저마다의 미끼 철학이 펼쳐졌다.
부엌에서 몰래 퍼온 보리밥 한 술과 귀한 흰 쌀밥 한 술, 그리고 밭둑을 헤집어 찾아낸 통통한 지렁이. 보리밥은 붕어 할아버지가 먹는 거야. 한참을 기다려야 묵직한 놈이 온다고. 아냐, 쌀밥이 맛있으니까 애기 붕어들이 금방 물 거야. 내 예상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보리밥 미끼는 찌가 미동도 않다가 한참 뒤에야 묵직한 입질을 보냈고 쌀밥은 그보다 성질 급한 놈들이 건드렸다. 하지만 역시 최고는 지렁이였다. 꿈틀거리는 지렁이를 꿰어 던지면 찌가 수면 위로 솟구치기도 전에 순진한 붕어들이 덥석 물어주었다. 그때의 붕어들은 참으로 맑았다. 아이들의 서툰 낚싯질에도 기꺼이 제 몸을 내어주던 그 소류지는 우리들의 거대한 우주였다. 제 너머 소류지는 그리 크지 않았으나 그 안에는 온갖 생명의 빛깔이 가득했다. 수면 위에는 연록색 개구리밥이 융단처럼 깔려 있었고 그 사이사이를 비집고 올라온 수련잎들이 보석 같은 빗방울을 머금고 있었다. 비가 그친 뒤 해가 살짝 고개를 내밀면 물가에 늘어진 수양버들잎 끝마다 맺힌 물방울이 은하수처럼 반짝였다. 물속을 들여다보면 맑은 물결 사이로 송사리떼가 화살촉처럼 가로지르고 수초 사이로는 엄지손가락만한 우렁이들이 느릿느릿 제갈 길을 갔다. 가끔씩 퐁소리를 내며 뛰어오르는 붕어의 몸짓에 수면 위로는 정갈한 동심원이 층층이 번져나갔다. 둑방길에는 이름 모를 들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고 그 꽃향기를 맡으며 날아온 고추잠자리들이 우리들의 대나무 낚싯대 끝에 앉아 잠시 쉬어가곤 했다. 바람이 슬쩍 스치기라도 하면 소류지는 수천 개의 잔잔한 은비늘을 세우며 우리에게 무언가를 속삭이곤 했다. 찌를 응시하며 숨을 죽이고 있으면 세상의 모든 소음은 마법처럼 사라지고 오직 나직한 물소리와 풀벌레의 울음, 그리고 금방이라도 터질 듯 두근거리는 소년들의 심장소리만이 그 작은 우주를 가득 채웠다. 그곳에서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신선이 되었고 소류지는 우리를 품어주는 세상에서 가장 아늑하고 아름다운 품이었다. 여름의 끝자락, 귀뚜라미 소리가 짙어지면 방학의 축제도 막을 내렸다. 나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 손때 묻은 대나무 낚싯대를 정리했다. 낚싯줄을 끝에서부터 차곡차곡 돌돌 말아 바늘을 대나무 마디에 단단히 고정하고는 우리 집에서 가장 비가 들이치지 않는 곳인 외양간 천정 대들보 위에 잘 걸어두었다.
내년 여름, 다시 이 마법 지팡이를 꺼내 들겠다는 굳은 약속과도 같은 의식이었다. 그러나 야속하게도 시간은 소년의 기다림보다 정직했다. 이듬해 여름, 설레는 마음으로 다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꺼낸 낚싯대는 이미 생기를 잃은 채였다. 대나무는 누렇게 떠서 힘없이 삭아 있었고 팽팽하던 낚싯줄은 가볍게 잡아당기기만 해도 툭툭 끊어졌다. 결국 매년 여름마다 나는 다시 산으로 가 대나무를 베고 아궁이 불 앞에 앉아야 했다. 하지만 그것은 허망한 반복이 아니었다. 못쓰게 된 낚싯대를 버리고 새 대나무를 깎는 그 사흘간의 고단한 과정은 나를 매번 소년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나만의 경건한 성인식이었으며 돌아올 여름을 맞이하는 가장 뜨거운 의식이었다. 세월은 살처럼 빨라 나도 어느덧 그때의 아버지 나이가 되었다. 이제는 비가 온다고 해서 낚싯대를 챙기지 않는다. 비 내리는 물가에 앉아있는 것이 얼마나 뼈마디가 시리고 고단한 일인지 알기 때문이다. 그리고 비로소 깨달았다. 아버지가 왜 하필 비 오는 날 재를 넘으셨는지. 아버지는 낚시가 잘 돼서 가신 게 아니었다. 비가 오면 농사일을 할 수 없었고 일손을 놓은 하루는 식구들의 끼니를 걱정하게 만드는 불안한 공백이었다. 아버지는 그 공치는 시간이 미안해서 차마 그냥 누워 쉴 수 없어서 빗속으로 낚싯대를 메고 나가셨던 것이다. 고기들이 입을 벌린다던 말은 비를 뚫고 나가는 아버지를 걱정하는 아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한 가장의 눈물겨운 선이었다. 붕어 열댓 마리는 취미의 산물이 아니라 텅 빈 찬거리를 채우려 했던 사투의 결과물이었다. 그 무거운 진실을 나도 가장이 되어 빗길을 걸어보고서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다. 지금 내 손에는 수십만 원짜리 카본 낚싯대가 들려있고 가방 안에는 화려한 인공 미끼가 가득하다. 하지만 붕어들은 예전처럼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다. 붕어도 사람처럼 영악해진 걸까? 아니면 내 욕심이 물속까지 투명하게 비쳐 녀석들이 나를 피하는 걸까? 찌는 미동도 없이 고요한 수면만 응시할 뿐이다. 이제 나도 아버지를 닮아 다시 낚시터를 찾는다. 하지만 그 목적은 아버지의 시대와는 엄연히 다르다. 더 이상 허기를 채우기 위해 빗물 섞인 붕어를 낚을 필요도 없고 친구들과 대나무 낚싯대를 휘두르며 소란을 피우던 어린 날의 유희도 아니다.
어둠이 내린 저수지 가에는 드문드문 낚시꾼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 고요한 수면 위로 점점이 박힌 형광색 찌들은 마치 지상으로 내려온 별자리 같다. 그 불빛 뒤에 앉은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유로 밤을 지새운다. 어떤 이는 최신식 장비를 뽐내며 씨알 굵은 대물을 낚아 올리는 승부욕에 심취해 있다. 그는 붕어를 낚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고 승리의 쾌감을 낚는 중일 것이다. 또 다른 이는 친구들과 술잔을 기울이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털어내고 있다. 그들에게 낚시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구실이자 잠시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싶은 탈출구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그들 사이에서 조금 떨어진 가장 외진 곳에 자리를 잡는다. 내가 이곳에 온 이유는 무언가를 낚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무언가를 내려놓기 위해서다. 나에게 낚시는 세상살이에 잔뜩 날이 선 마음을 무디게 만드는 숫돌이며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놓쳐버린 나 자신과 마주하는 고해성사다. 사람들은 물속의 고기를 기다리지만 나는 물 위에 비친 내 그림자를 기다린다. 찌의 미세한 떨림을 응시하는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소음이 차단되고 오직 나와 저수지, 그리고 지나온 세월만이 대화를 나눈다. 아버지가 비 오는 날 가족의 생계를 위해 낚싯대를 던졌다면 나는 숨막히는 일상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 이곳에 앉아 있다. 아버지가 붕어를 낚아 올리며 가장의 책임을 다하셨듯 나는 물속에 시름을 던져 넣으며 내일을 살아갈 숨구멍을 찾는다. 그래서 나의 낚시는 침묵의 언어다. 찌가 움직이지 않아도 좋다. 붕어가 물어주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곳에서 나는 누군가의 남편도, 누군가의 아버지도, 직장의 부품도 아닌 그저 나라는 본연의 존재로 머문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직 홀로 빛나는 찌 하나에 의지한 채 나는 내가 짊어진 삶의 무게를 가만히 훑어본다. 새벽녘 저수지는 거대한 푸른 숨을 내뱉듯 물안개를 피워 올린다. 수면 위로 몽글몽글 솟아오르는 하얀 입자들은 경계가 불분명한 꿈의 끝자락처럼 느릿하게 유영하며 온 세상을 집어삼킨다. 그것은 마치 시간의 저편에 가라앉아 있던 기억의 잔상들이 일제히 지상으로 귀환하는 무도회 같다. 물안개는 수풀 사이를 은밀하게 파고들고 낚싯대 끝에 위태롭게 매달려 현실과 환상 사이의 벽을 허문다.
뽀얀 안개 커튼 너머로 보이는 건너편 산등성이는 마치 먹이 번진 한 폭의 산수화처럼 아련하고 고요한 수면은 하늘과 땅이 뒤섞인 혼돈의 거울이 된다. 나는 그 몽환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앉아 실타래처럼 엉킨 안개의 결 사이사이에 잊고 지낸 아버지의 뒷모습과 소년 시절의 웃음소리를 투영해 본다. 차가운 물안개가 뺨에 닿을 때마다 과거의 파편들이 차갑고도 선명하게 각인된다. 이 지독하리만치 아름다운 안개 속에서는 삶의 고단함도 세속의 소음도 모두 방향을 잃고 흩어진다. 나는 그 유령 같은 안개의 품에 안겨 현실의 나를 잠시 지워내고 기억의 심연 속으로 침잠한다. 그것은 마치 어제와 오늘이 맞닿는 짧고도 황홀한 찰나의 마법 같다. 차가운 공기가 폐부 깊숙이 스며드는 새벽, 나는 떨리는 손으로 담배 한 개피를 꺼내 문다. 칙, 성냥 불꽃이 어둠을 잠시 가르는 찰나, 붉게 타오르는 담배 끝은 이 적막한 호숫가에서 유일하게 온기를 가진 섬이 된다. 입술 사이로 길게 내뿜은 하얀 연기는 기다렸다는 듯 마중 나온 새벽 물안개와 뒤섞인다. 어느 것이 내가 내뱉은 한숨 섞인 연기이고 어느 것이 대지가 토해낸 안개인지 분간할 수 없는 모호한 경계 속에서 나는 비로소 숨겨온 속내를 꺼내놓는다. 하루하루를 악착같이 버텨내느라 시퍼렇게 멍이 든 가슴속 고달픔들, 차마 누구에게도 내보이지 못하고 꾸역꾸역 삼켜냈던 비릿한 생의 비애들이 그 하얀 연기의 결을 타고 허공으로 흩어진다. 연기는 안개의 몸을 빌려 호수 위로 아스라이 번져가고 내 어깨를 짓누르던 삶의 비늘들도 안개의 입자가 되어 하나둘씩 공중으로 기화한다. 연기가 투명해질수록 마음의 응어리도 조금씩 옅어진다. 저 물안개 너머 어딘가로 나의 고단함이 흘러가 닿기를, 그리하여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먼 기억의 섬으로 사라지기를 바라며 나는 자욱한 운무 속으로 나를 통째로 던져넣는다. 아버지, 이제 저도 알 것 같아요. 아버지가 그때 왜 그렇게 먼 길을 걸으셨는지. 혼잣말을 삼키고 있을 때 찌가 살며시 춤을 춘다. 한참을 기다려 낚아 올린 붕어 한 마리. 예전처럼 짭조름한 조림이 되어 우리 집 밥상에 오를 운명은 아니다. 나는 붕어의 맑은 눈을 한참이나 들여다보다가 가만히 바늘을 빼준다. 바늘을 털어낸 붕어는 잠시 멍하니 수면에 머물다가 이내 제 세상을 만난 듯 힘차게 꼬리를 치며 깊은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그 자유로운 뒷모습은 마치 내가 얻고 싶어 했던 삶의 원형이다. 가라, 가서 자유롭게 살아라. 나도 이제 너를 보낸 만큼 가벼워지련다. 붕어가 떠난 자리에 남은 파문을 바라보며 나는 비로소 깊은 숨을 내뱉는다. 아버지가 빗속에서 짊어지셨던 그 삶의 무게가 이제는 물안개처럼 포근하게 나를 감싸 안는다. 나는 낚싯대를 접으며 생각한다. 나도 저 붕어처럼 다시 나만의 바다로 힘차게 헤엄쳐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아버지가 빗속에서 짊어지셨던 그 삶의 무게가 이제는 물안개처럼 포근하게 나를 감싸 안는다. 낚싯대를 접으며 나는 다짐한다. 나도 그 붕어처럼 다시 나만의 바다로 힘차게 헤엄쳐 가겠노라고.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빗길을 걷던 그 소년은 이제 아버지의 나이가 되어 홀로 소류지에 앉아 있습니다. 아버지가 낚아 올렸던 것은 배고픈 시절의 끼니였고 제가 오늘 놓아준 것은 세상살이에 멍든 마음의 응어리였습니다. 낚싯줄은 매년 사가 끊어지지만 그 소박한 대나무 끝에 매달려 있던 아버지의 사랑과 어린 날의 순수한 기억은 결코 삭지 않고 제 가슴 속에 여전히 팽팽하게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삭지 않는 소중한 추억의 소류지가 있으신가요? 고달픈 세상이지만 가끔은 마음속 낚싯대를 메고 잠시 쉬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들려드린 아버지의 낚시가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와 추억을 계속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물안개처럼 포근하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